나 차오멘 먹고 싶어.
저 소스가 간장 베이스인데요. 단맛을 내는 빙탕이 들어가서 달짝지근한 맛이 난다고 합니다.
아, 저 청경채, 청경채.
와, 난 저 볶음면 한 입만 집에 먹어보고 싶다.
완전 좋아. 맛있다?
나 이게 내 거.
무슨 맛이야?
진짜 맛있어.
와, 차오멘 진짜 맛있다. 나 완전 이런 거 너무 좋아. 볶음면에 불향 나는.
근데 숙주랑 청경채 있어서 더 맛있다.
나 청경채 너무 좋아. 와, 너무 맛있다.
면도 부드럽지만 저 청경채 씹히는 아삭아삭. 그다음에 비법 소스까지. 아, 환상의 맛이죠?
진짜 맛있겠다.
저는 우유면 다 먹었는데 어머 드셨어요?
저희도 다 먹었어요.
다 드셨어요?
네.
빠르시네요. 아우, 못 잡아먹겠어.
뜨거운 거에 정말 강하다. 와.
너무 맛있어. 아, 이거 볶음면 내 스타일이다. 약간 짭조름한 그 간장 굴소스의 볶음면 같은 느낌?
와, 이 볶음면이 일반 양인데도 양이 많네.
기본을 원래 먼저 튀겨야 돼. 고기.
와, 청경채가 식감이 다 잡아주네.
아, 진짜 너무 맛있어.
아삭아삭한 식감을 다 잡아주네.
밥 비벼 먹고 싶어.
아, 저 상당한 양인데 깔끔하게. 아, 대단한 스킬입니다.
우와! 깨끗해. 잘 먹었어. 어이구, 아미 잘한다. 어이, 그렇지.
우리 플레이 아미 선수가 이제 초반에 그 우유면 뜨거워가지고 좀 고전을 했는데, 예, 금방 이제 본인의 페이스를 찾죠.
네네네.
아, 강선우 선수.
아, 강선희 선수가 지금 잘 드시고 계십니다.
잘한다, 잘한다, 잘한다. 잘한다, 잘한다, 잘한다.
잠시만요. 누구 응원하신 거죠?
네? 아유, 저희 팀이죠.
<laughs>
맞지? 어? 그렇다고 해, 그냥. <laughs>
강 선수가 페이스가 안 떨어지고 있어요. 계속 꾸준히 지금 유지를 하고 있어가지고 아, 오늘도 좀 기대를 해봐도 될 것 같은데 도전자 군단도.
뭐 이기는 거 아니야? <laughs>
자, 소유면, 소유면. 아, 볶음면은 그냥 간단하게
저거 진짜 맛있겠다.
깨끗하게 클리어하고 있습니다.
인중에 땀 서린 거면 진짜 맛있는 거거든.
아, 그게 보여?
아, 진짜, 진짜로. 진실의 땀.
진실 아니면 안 나요, 여기는.
너무 맛있는 거야, 저건.